롯데케미칼이고요.
네.
매수가 23만 2천 원에 41%요.
와, 많이 샀네요. 비싸게 사고.
네.
아, 이렇게 사셔가지고 전화 오게 되면 이제 저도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그냥 기다리세요라는 말밖에 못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건 이제 이 롯데케미칼 상담이 아니라 시청자님이 이제 앞으로 주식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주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롯데케미칼로만 돈을 벌어야 됩니까?
네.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돈 벌어도 상관이 없나요?
투자요.
그렇죠. 꼭 롯데케미칼로만 벌어야지 우리가 돈 버는 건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이 뭐냐면요.
네.
롯데케미칼을 그냥 지금 여기서 손절, 반토막이지만 손절해버리고 여기서 난 손실을 다른 종목으로 메꾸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걸 하려면 시청자님이 다른 종목을 수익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수익 낼 줄 아는 사람인가가 더 중요하겠죠.
네.
저는 그렇게 할 거거든요. 저는 만약에 제가 롯데케미칼이라는 종목을 지금 만약에 시청자님이 저의 가족이라서 아, 현진아 이것 좀 어떻게 좀 해줘봐봐 라고 한다면 알았다 하면 뭐 누나가 되었든 뭐든 간에 내놔봐라, 계좌 내놔봐라, 내가 알아서 할게 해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저는 이거 복구시켜갖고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른 종목으로 하면 되니까 이 종목으로 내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맞잖아요. 다른 종목 매매해가지고 수익 내버리면 되거든요. 그럼 그건 끝나요 그냥. 여기서 뭐 손실 나고 뭐가 중요합니까? 근데 제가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시청자님이 그런 실력이 있나라고 했을 때 실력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시간 투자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전략이에요. 어떤 게 더 좋습니까? 라고 하면 당연히 실력이 있는 게 좋죠. 실력이 있어서 롯데케미칼 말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버리는 게 100번, 1000번, 10,000번 좋죠. 하지만 그거는 실력의 유무에 따라서 결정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시청자님은 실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끌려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손절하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제가 책임질 일이 아니기 때문에 손절하란 말은 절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들고 가라는 전략을 드릴 거예요. 근데 들고 가려고 하니까 와, 비중도 많고 거기다가 이 롯데케미칼이라고 하는 이 케미칼 회사들, 화학회사들 이런 업종들이 제가 앞으로는 조금 힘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글로벌 경기 침체 때문에요. 그렇다는 말은 얘들이 이렇게 적자가 나고 영업이익이 안 좋기 때문에 주가가 좋아지기까지는 어쨌든 얘들도 위기예요.
네.
위기가 오고 나면 기회가 오는 거니까 당연히 주가가 빠지고 나면 큰 상승이 나오겠지만 빠져내려가는 동안 시청자님은 고생을 좀 많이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는 이 종목 가지고 나중에 수익 낼 것 같아요. 왜? 다 빠지고 난 다음 바닥 잡으면 그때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 수익 내면 되는데 시청자님은 그 내려가고 바닥 잡는 그 과정을 다 겪어야 되고 고통을 받으셔야 돼요.
네.
근데 그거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그냥 묻어두세요. 묻어둔다고 해서 무너질 기업이라든가 망할 기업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건 저점 깨질 때 손절하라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지금도 저점 깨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 중이라서 만약에 이번 저점, 지금 현재 저점이 11만 5천 원짜리 같거든요. 이 11만 5천 원짜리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얘는 그 다음 저점 차주로 갈 텐데 그 다음 저점이 제가 보기에는 한 7만 원대에서 막 5만 원대까지 밀릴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아주 오랫동안요. 그때까지 밀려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현금을 지금부터 마련하는 것이 시청자님의 의무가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을 정말 탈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 종목을 추가 매수할 정도의 현금을 마련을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자꾸 신규 종목을 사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종목을 빼고 난 나머지 종목들은 최대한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게 지금 시청자님이 해야 되는 의무예요. 이걸 정말 탈출을 시키고 싶다면.
음.
다른 종목 수익 내는 게 베스트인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전화한 목적은 이번 이 가격대가 좀 저점인 것 같아서.
아니라고요.
아니, 네.
이 가격대가 저점이 아니라 이 가격이 무너지면 더 내려간다니까요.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주식시장에 절대 저점이라는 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일 저점이라고 하는 게 롯데케미칼의 저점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의 저점이 얼마인지 아세요?
몰라요.
따라해보세요. 1원.
1원.
네, 그게 제일 저점이에요. 그거 말고는 절대 저점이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그거 다 허공에 그냥 걸려 있는 거예요. 어디가 저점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가 저점입니다 하는 사람들 다 사기꾼이에요. 그러면 저점이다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
음.
여기가 깨지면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 저점이라고 하는 개념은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안 지났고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이 떨어지는 흐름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얘는 그대로 5만 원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이 흐름이 끝나나 안 끝나나를 봐야 아, 저번에 제가 여기 저점이 아닐 수도 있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11만 원이 저점이 됐네요 라고는 아마 올 연말이 돼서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저점이다라는 것은 아닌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저점인지를 확인하자. 여기 얼음이 살얼음 같은데 단단한지 안 단단한지는 두들겨 보자 이거예요. 그 두들기는 게 뭐라고요? 따라해보세요. 시간.
시간.
네, 지금 시청자님은 시간 정말 많이 뺏겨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 4, 5년은 뺏겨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실력이 있다면 1년 만에 해결될 문제인데 그건 이제 시청자님의 이제 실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제가 뭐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실력이 없다면 4, 5년 동안 묵혀놓으면 돼요, 그냥. 그러면 대응 전략이 나오니까 시청자님이 해야 되는 건 딴 거 없다. 판단하지 말고 현금만 모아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